우리 힘만으로는 어렵겠죠.
다음 이야기는 다른 나라에서 시작됩니다.
거기서 술이라도 마시면서 몸을 피하고 싶은데.
용의 포효를 들어라!
날 배신하는 것은 용서할 수 없다!
당신의 파멸이 시작됐다!
어머, 방문객이라니 드문 일이군요.
병사와 백성은 버릴 수 없습니다. 천지의 이치를 알려주겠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파괴해주지! 삼국지난무의 대표 무장 관우역을 맡은 성우 소연이라고 합니다. 강인함, 또 우직함, 아름답고 멋있는 걸 크러쉬한 캐릭터로 재탄생하게 돼서요.
삼국지 난무의 여포역을 맡은 성우 이새벽입니다. 최강의 전투신이라고 표현해도 괜찮을 만큼 전투를 즐기는 무장입니다.
삼국지 난무에서 조조 역을 맡은 성우 최한입니다. 조조는 마왕 같은 아주 존재감이 엄청나고 또 자기애가 강한 대표 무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삼국지난무의 나관중 역을 맡은 성우 정혜원입니다. 삼국지의 이야기를 펼쳐나가는 신비로운 나관중의 모습, 차분하게 얘기를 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표현해봤습니다.
삼국지 난무 유비 역의 성우 정미숙입니다. 유비의 온유하면서도 리더로서의 모습을 살리고자 많이 애를 썼습니다.
삼국지 난무의 제갈량 역을 맡은 성우 김현지입니다. 초인적인 지략으로 아군을 승리하도록 이끌어내며 상대편에게는 무서운 힘, 천둥으로 벌하는 최강무장, 촉나라의 대표 사령탑인 것 같습니다.
삼국지 난무에서 동탁 역을 맡은 성우 김채하입니다. 동탁이 굉장히 거칠고 난폭한 캐릭터잖아요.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그런 캐릭터기도 해서 매력을 많이 느꼈어요.
삼국지 난무 관심과 사랑 많이 많이 주시길 바랍니다.
삼국지 난무 꼭 플레이해보세요.
여러분들 실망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많은 다운로드 부탁드립니다.
삼국지 난무 그래픽이 완전 짱짱이거든요. 기대도 좋습니다.
여러분 삼국지 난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